꿈에 대해서 생각한다. 자면서 꾸는 꿈 말고 현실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소망, 바람 같은 것 말이다. 언젠가부터 꿈에 대한 생각을 이어가노라면 특정한 지점 너머로는 나아갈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투명한 벽에 가로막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손과 발도 보이지 않을 만큼 깜깜한 어둠에 둘러싸이는 것 같기도 하다. 길을 잃은 것 같기도 하고 술에 취한 것 같기도 하다. 확실한 건 어떤 비유를 갖다 대도 모르겠다는 한마디보다 적절한 건 없어 보인다는 것이다. 내 꿈이 뭔지를 모르겠다. 내가 나를 제일 모르겠다. 이런 상상을 자주 한다. 어느 날 전능한 존재가 지상으로 내려와 내게 묻는다. 뭐가 되고 싶니? 딱 하나만 골라보렴. 나는 망설인다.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여서. 하지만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선택할 만큼 간절한 무언가는 뭔지 모르겠다. 작은 스파크 같은 충동들이나 막연한 이미지는 떠오르지만 그것들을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는 없다. 전능한 존재가 손목시계를 두드리며 말한다. 나 바빠 임마. 그는 곧 어이가 없다는 듯한 얼굴로 떠나가고 남겨진 나는 아쉬워하며 입맛을 다신다. 무엇을 아쉬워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는 채. 한때 꿈 전도사처럼 살던 시기가 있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너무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다. 그때 내게 필요한 건 오로지 기회뿐이었다. 친구들은 나를 보고 어떻게 그렇게 빨리 꿈을 찾을 수 있느냐고 신기하며 물었다. 나는 그런 그들을 신기하게 보았다. 어떻게 자기가 원하는 걸 모를 수가 있나 싶어서. 십 년이 지났다. 많은 것이 반대로 바뀌었다. 확실히 지금의 나는 십 년 전의 나보다 아는 것도 많고 잘하는 것도 많아졌다. 그러나 꿈이 무엇이냐는 짧은 질문에는 선뜻 대답할 수 없게 되었다. 결국 지금의 내 꿈은 이거다. 다시 꿈을 꾸는 인간이 되는 것. 내가 진정 이루고 싶은 게 무엇인지, 어떤 캐릭터로 살아가고 싶은지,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이런 물음들 앞에 단 한 번도 진지하지 않았던 적은 없다. 그럼에도 내가 닿은 곳은 결국 여기다. 모른다는 이름의 망망대해. 어쨌거나 한 번은 왔어야 하는 곳에 온 걸까? 그렇다면 너무 늦게 온 것은 아닐까? 생각은 이렇게 끝없이 이어진다. 전후 좌우, 좌표도 방향도 아예 없이. 왜 나는 내 꿈을 모르겠다고 여기는 걸까? 내가 삶에서 간절히 바라는 것이 없는 것도 아닌데 말이다. 보통 생각이 여기까지 닿으면 지레 지쳐서 돌아가곤 했다. 오늘은 한 발짝 한 발짝 갈 수 있는 만큼 더 가보기로 한다.
나는 내 삶에 의미가 있기를 바란다. 의미가 없는 것은 견디기 힘들다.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내 삶이 의미 없이 흘러가다 잊혀지고 끝나는 것이다. 돌이켜보면 꿈이 선명하다고 느꼈던 시기에는 내가 들인 노력이나 그에 따른 성취가 의미와 바로 연결된다고 믿었던 것 같다. 공명심에 안달하거나 나를 표현하고자 하는 열병 같은 욕망에 시달리기도 한 것은 다 그 때문이었다. 최근에 깨달은 것은 나에게 있어 그토록 소중한 의미라는 것이 노력이나 성취 따위에서 바로 발생하는 게 아니었다는 점이다. 나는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길 바란다. 나의 삶을, 나라는 사람을 궁금하게 여겨준다면 좋겠다. 어떤 일에 같이 호들갑 떨어줄 사람이 있다면 좋겠다. 함께 추억을 만들고 곱씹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좋겠다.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고 적은지는 중요하지 않다. 얼마나 진실된 관계인지, 내 삶을 의미로 채워주는지, 그게 중요하다. 나에게 있어 의미란 결국 관계에서 비롯하는 것이었다. 의미 있는 사회적 연결, 중첩된 의미망 속에 존재하는 나. 그걸 충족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와 희망이 있을 때 꿈은 살아있었고 삶은 흥미로웠다. 반대로 지금 내가 꿈이 희미하다고 느끼는 건 의미 있는 사회적 연결이 절실하다는 걸 드러내는 게 아닐까. 인정받고 환대받고 포용받는 경험이. 물론 자존감이라는 것. 다른 누군가보다 나 자신으로부터 오는 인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맞다. 그렇다고 이런 내 마음을 아예 모른 척하며 살아갈 수는 없다. 나의 기질과 한계를 분명히 아는 것도 자신을 사랑하는 한 방법이 아니겠는가? 말하자면 이제 내 꿈은 스포츠 팬처럼 사는 것이다. 스포츠 팬이 되는 것 자체보다는 스포츠 팬처럼 사는 것. 이게 무슨 말이냐고? 나는 감정을 이입해서 챙겨보는 스포츠가 없다. 어떤 팀을 꾸준히 응원하면서 보려고 해도 거기에 쏟아야 하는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커서 잘 하지 못하게 된다. 그런 내가 얼마 전 아주 오랜만에 경기장에서 야구를 보았다. 참 감사한 기회를 얻어 경기가 시작되기 전 구장의 모습도 볼 수 있었다. 선수와 관객이 들어서기 전에 야구장은 그저 공터일 뿐이었다. 그곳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관중석이 차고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야 모든 것이 바뀌었다. 야구 경기라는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함께 기대하고 실망하고 환호하고 탄식하면서 텅 비어있던 공간에는 의미가 들끓기 시작했다. 우리네 인생이라는 것도 사실 다 그런 것이 아닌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공터에서 마치 대단한 일라도 일어났냐. 공이 날아가면 기뻐하고 잡히면 열내고 하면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이다. 경기가 끝나면 고요한 공터로 돌아가는 것이 정해진 운명이지만 그때까지 최대한 뜨겁고 충만하게 몰입하는 것. 그것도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사람과 함께 말이다. 나에게 기쁜 일이 그대에게도 경사이고 그대에게 뼈아픈 일이 나에게도 비극인 그런 삶. 결국 내 꿈이란 그런 삶을 어떻게 구현할 것이냐의 문제이리라. 다시 꿈꾸는 인간이 되기 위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해야 하는 일 말고 할 수 있는 일. 내가 내린 결론은 바로 호기심을 회복하는 것이다. 세상 만물에 대한 호기심, 사람에 대한 호기심, 나의 적성과 흥미에 대한 호기심. 유치하게 들떠도 보고 다시 꺼내보면 낯간지러울 만한 기대도 품어보고 북극을 향해 떨리는 나침반의 바늘처럼 호기심이 느껴지는 곳으로 시선을 돌리고 싶다. 바짝 긴장한 상태에서는 생존이 우선이지 호기심이 들어갈 공간이 없다. 지난 몇 년 동안 서서히 호기심이 말라갔던 것도 바로 그 때문일 것이다. 뒤처지기 싫어서, 안전하고 싶어서. 나를 위한 그 마음이 오히려 나를 올가매고 있었다. 같은 수고를 참 많이 반복했으니 이제는 조금 다르게 살아봐도 좋지 않을까. 호기심은 기대라는 감정과도 연결된다. 새로운 것에 대한 기대가 없다면 호기심을 품을 이유도 없으니까 말이다. 한동안 기대를 하지 말자는 주의로 살았던 적도 있다. 기대를 하는 건 집착을 낳고 필연적인 실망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말이다. 섣부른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신중하고 성숙한 태도일 수는 있다. 하지만 사람의 삶에 기대하는 것이 전혀 없다면 그건 정말이지 살아있는 게 아니다. 실망이 싫어서 기대를 안 하는 건 어차피 다시 배고파질 테니 밥을 안 먹겠다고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일이라고 요즘은 그렇게 느낀다. 최근에 들은 말 중에 참 와닿는 것이 있다. 우리는 응원을 할 때 흔히 힘내세요 라고 말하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말은 오히려 힘 빼세요 라는 것이다. 무언가에 간절할수록, 긴장할수록, 대단한 의미를 부여하고 압박을 느낄수록 되려 스텝이 꼬이고 원하는 결과로부터 멀어졌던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이다. 비장하고 결연한 태도를 갖는 것은 그 자체로 심리적 비용, 즉 에너지가 된다. 내가 그 일에 항상 관여하고 있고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는 환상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곳에 쓰기에도 아까운 에너지가 낭비되는 것이다. 고정비가 술술 나가는 사업장이나 공회전이 걸려있는 자동차처럼 말이다.
한창 삶이 재미없을 때 유독 잠에 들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을 기억한다. 모든 갈등도 고민도 없는, 나의 자아조차도 없는 꿈의 세계에서 모든 것과 합일된 채로 지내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했었다. 미래가 기대가 안 되고 즐거운 게 없고 꿈이라는 것도 다 헛된 기대 같다는 느낌. 그게 전형적인 정서적 탈진의 증상이란 걸 깨달은 것은 참 다행스러운 일이다. 교토는 서울에 비해 참 고즈넉한 곳이다. 번잡하지 않다. 잔잔하게 흘러가는 가모가와의 강물, 고요한 골목, 옅게 퍼지는 커피향, 과도한 긴장으로 뭉쳐있던 근육을 풀기에 딱 알맞은 도시다. 새로운 꿈을 위하여 나는 무엇보다도 힘 빼고 사는 일을 우선시하고 싶다. 먼 미래에 대한 걱정을 의식적으로 잊어버리고 하루하루의 떨림을 최선을 다해 맞이해보는 것이다. 작게 반짝이는 충동에 눈을 맞추고 설령 스치는 인연이 될지라도 먼저 인사를 건네고 이름을 외우는 일을 헛되이 여기지 않으려고 한다. 부푼 기대도 품어보고 과몰입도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의 느슨함을 내게 허락하고 싶다. 초기 지구는 생명의 자취라고는 없는 아주 황폐한 곳이었다. 지금과 같은 풍요로운 생태계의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오랜 시간 조용히 화학 반응을 일으키던 해저 열수구의 보글거림까지 닿는다. 그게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싶다. 조용한 보글거림. 꿈이 자라날 수 있는 정서적 토양의 회복.